안녕하세요. 콘플랜트 다육인 제라늄 콘입니다. 아, 오늘 어제 나눔 추첨한 제라늄들은 오늘 점심시간에 다 발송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번외로 즉석 커피 나눔은 가오리님 한 분께만 일단 연락이 오셔가지고 어, 나눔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주말에 이제 어, 분갈이를 조금 해줬어요. 어, 분갈이 하기 전에 어떻게 했을까? 뭐 똑같습니다. <laughs> 꽃구경 잠시 해 보실까요? 어, 꽃들이 지금 막 꽃대들이 막 팡팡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꽃들이 요 티엔 원초인데 티엔 원초이도 엄청 이쁘게 잘 폈죠. 어, 노동초처럼 참 이쁘게 잘 자라는 순둥순둥한 그런 제라늄입니다. 어, 뭐 볼라피오나 요번에 나눔 두 분께 갔고요. 요 아이도 핑크, 핑크 천재. <laughs> 남자는 핑크다. <laughs> 어, 요 아이도 뭐 꽃대를 엄청 잘 올립니다. 엄청 잘 올리고 또 뭐 잘 자라요. 또 건강하더라고요. 엄청 잘 자라는 러시아 제라늄 볼라피오나고요. 요거는 데니스, 꼭 키워야 할 제라늄 데니스. 이상하게 제가 데니스를 삽목을 한 것 같은데 못 찾겠더라고요. 아마 개똥이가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요 데니스가 삽목이 저는 이상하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다시 요번에 삽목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데니스 참 이쁘죠 진짜. 알사탕 데니스. 야, 얘는 이름이 모르겠네요. 이름이 <laughs> 이름이 몰라요. 이름 성도 모르겠어요. <laughs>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고. 얘는 시리루나. 시리루나도 이제 어, 하얀 꽃에 요렇게 브릿지하고 깨가 요렇게 빨간 핑크색 깨가 요렇게 들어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런 것도 핑크 제라늄 꽃들 사이에 요런 하얀색 피면 또 요렇게 포인트로 또 아주 예쁜, 어, 그런 제라늄이 되겠죠. 너무 핑크만 키우면 좀 질리는 그런 것도 있어요. 거의 다 뭐 제라늄 색이 거의 다 또 좀 핑크색이 많잖아요. 그죠? 뭐 핫핑크, 연한 핑크, 요거는 엘몽뿌띠 베베 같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아, 지금 뭐 키핑장 제라늄들은 요렇게, 어, 요렇게 주말에 분갈이를 일부 해줬습니다. 어, 회사에 있는 아이들 좀 가져가서, 어, 분업, 분업을 연탄갈이로 했죠. 당연히.
아, 제가 연탄갈이 하는 이유는 요거 삽목하고 가식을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분업을 하면서 연탄갈이로 했어요. 연탄갈이로 하면 또 몸살도 적게 오고 아주 금방 잘 자라는 그런 이점은 있습니다. 뿌리를 탈탈 터는 것보다 살짝 남겨준 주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뿌리를 탈탈 털면 조금 어, 몸살이 올 수도 있어요. 흙은 요거 솔림 배양토가 없어서 전번에 시킨다고 했는데 또 안 시켰어요. 그래갖고 지난번에 제일 처음에 흙 바꿀 때 어, 자연흙을 두 포대를 샀는데 그게 한 포대가 남아 가지고 그거를 섞었습니다. 요거 어, 작살나충, 펄라이트, 자연흙, 그리고 산야초, 그리고 뭐 상토, 그리고 바이오차, 그리고 또 우분을 조금 섞었습니다. 우분은 지금 안 보이는데요. 우분도 조금 섞었습니다. 비율은 몰라요. 저도 <laughs> 그때그때 다릅니다. 정확하게 하지, 막 계량해 가지고 하진 않기 때문에 뭐 비율은 모르겠고요. 뭐 흙도 제가 이제 자연흙을 어, 사용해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흙 물마름도 괜찮은 것 같고, 근데 이제 상토를 조금 많이 섞어 줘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자연흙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물 주다 보니까 이게 흙이 굳어 가지고 요런 현, 굳는 현상이 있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어, 상토를 조금 더 넣어 주니까 조금 그런 현상이 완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연흙 섞어 가지고 심었더니 확실히 자라는 게 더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경험상 어, 웃자람, 어, 좋게 보면 웃자라는 게 좀 덜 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분도 사이즈도 조금 크게 심었더니 확실하게 안 자랍니다. 아, 요렇게 자라면 좀 땅땅하게 요렇게 키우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요런 생각이 조금 드네요. 요게 이제 바이오차, 뭐 맨날 보던 그런 애들이잖아요, 이거죠. 그런데 이제 삽목 할 때는, 삽목하고 키우실 때는, 삽목 후 이제 뿌리가 났을 때는 이제 자연흙보다는 그래도 삽목으로, 아니 상토, 삽목 후 어, 뿌리 났을 때 가식을 할, 한다든지 할 때는 일반 그냥 상토만 해가지고 조금 빨리 키우, 키우셔 가지고 정식을 흙을 이제 자연흙이라든지 이런 데 섞어 가지고 심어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키워 보니까 너무 안 자라요. 자연흙을 섞었더니. 뭐 비료발로 키워야죠. 어쩌겠어요. <laughs> 자, 비료발 분갈이 분업 가볼까요? 자, 뭐 배수를 위해서 휴가토 난석을 밑에 깔아주고요.
요거는 그루셴카인가? 어, 난석을 깔아주고, 난석을 깔아줘야 이제 원활한 배수가 되겠죠, 그죠? 뭐 깔아 주셔도 되고 안 깔아 주셔도 되고, 뭐 이것도 뭐 취향에 따라 틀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배수를 위해서 이렇게 난석 휴가토를 바닥에 깔아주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 미생물 병해뚝이랑 요거 비료발 마감프 K를 조금 뿌려준 후에 이렇게 분업을 해줬습니다. 연탄가리로. 아, 자, 뿌리들이 뭐 밑으로 벌써 많이 뻗어 나왔죠. 어제 나눔, 어, 그 보내드린 제라늄들도 이렇게 분업을 해 주시면서 연탄가리로 해 주시면 좋겠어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coughs> 제가 어제 이제 나눔 추첨한 이후에 어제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라이브 할 때, 어, 구독자가 천팔백, 아, 천팔백이래. 천오백팔십구 명이었는데 <laughs> 이상하게 나눔을 끝나고 나니까 구독자가 점점 줄어요. <laughs> 이거는 왜 이럴까요? <laughs> 아, 좀 허탈한 <laughs> 그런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뭐 이렇게 콘플랜트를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계시니까 또 다음에 나눔을 또, 어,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판매에 대해서 판매 요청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어, 제가 지금 이제 판매를 유튜브로 판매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뭐 유튜브라든지 이런 다른 판매를 하려면 이게 사업자 등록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법적으로 접촉이 되는 부분이라, 어, 아, 제가 유튜브 판매는 잠시 좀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앞으로는 자꾸 너무 <laughs> 요청을 드리니까 제가 좀 죄송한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요거를, 어, 어떻게 해야 되나, 카페에다가 판매를 올려보든 뭐 어떻게 하든 다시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판매도 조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탄가리는, 어, 계속 이렇게 반복, 무한 반복 아니겠습니까? <laughs> 분갈이. 우리 구독자님들은 분갈이들 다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아직도 할 게 좀 많아요. 많은데 아직 또 이제 다음 주나 주말에 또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삽목도 아직 시작, 삽목을 아직도 안 했어요. 저는 삽목을 아직 하나도 안 해놨는데 앞으로 또 나눔 해야 될 하고 뭐 이렇게 하려면 좀 해놔야 되는데 지금, 아, 삽목할 겨를이 없어 가지고 아직도 삽목을 못했네요. 영상 찍고 영, 올리고 막 하는 것도 시간이 꽤나 걸리기 때문에 삽목 같은 경우는, 어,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뭐, 어, 앞에 영상 보시면 제가 삽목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게 다 있긴 있는데 영상이 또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또 <laughs> 모내기 삽목법 한번 다시 영상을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목할 때 나중에 한번 영상을 한번 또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뭐 마감프 K가 좋아요. 이게 마감프 K 사용법은 이렇게 뿌리, 뿌리에 닿아야지 요게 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비료이기 때문에 흙 밑에다가 깔아 가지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 주시면 돼요. 요게 마감프 K가 인비료라고 했잖아요. 인은 흡수가 너무 늦습니다. 이렇게 흡수가 제일 늦은 게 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인이 그래서 보통 한 요게 이제 활착하고 다시 뿌리 자리 잡고 하면 이 주 정도, 이, 삼 주 정도는 지나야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가을, 봄 이렇게 분갈이 할 때는 마감프 K를 한 번씩 조금씩 뿌려 주시고, 위에 가을 이제 새순들 올라올 때 또 올라올 때는 어, 또 요 위에 알비료를 조금 뿌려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칼슘제 봄가을로 한 번씩 쳐 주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칼슘제를 쳐주는 이유는 이제 무름이라든지 목대를 조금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영향이 있기 때문에 칼슘제도 한 번씩 쳐주시면 되고, 엽면 시비 할 때는 한번 말씀드렸죠. 위에 입장보다는 뒤쪽, 뒤쪽을 위주로 해서 어, 엽면 시비를 하시면 효과를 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흡수를 하는 게 보통 대부분 잎 뒤쪽에서 다 흡수를 하거든요. 앞쪽 위쪽을 그 엽면 시비하는 경우는 이게 그냥 증발해 버리고 뭐 이렇기 때문에 어, 흡수는 뒤쪽으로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 콘플랜트 다육앤 제라늄, keeping장 제라늄 분갈이, 분업, 연탄갈이에 대해서 한번 <laughs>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아, 꽃이 너무 이쁘게 잘 폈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시고 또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콘플랜트 다육앤 제라늄 콘이었습니다.